세 자릿수의 이십팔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는 문제예요. 문제에서 세 자릿수라는 힌트가 있기 때문에 반복의 횟수를 지정할 수 있어요. 세 자릿수에서 가장 큰 수는 구백구십구이겠죠? 그럼 반복문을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일씩 증가하는 구조로 설계를 해봅시다. 그러면 i는 일부터 while i는 구백구십구까지 일씩 증가, 이와 같이 표현을 해도 되고요. 또는 미만이라는 수식을 통해 천 미만 이와 같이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 안에서 i가 계속 일씩 증가하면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 그 i를 이십팔로 나눈 나머지가 영일 때 바로 이십팔의 배수가 됩니다. 그리고 그 i를 출력하게 되면 우리는 이십팔의 배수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우선 천 미만까지의 이십팔의 배수를 다 한번 출력을 해봅시다. 실행을 해보면 네, 이와 같이 전부 다 출력이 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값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가장 큰 숫자인 구백팔십만 얻으면 돼요. 하지만 프린트문을 이 반복문 안에서 출력을 계속하게 되면 전체가 다 나오게 됩니다. 이런 경우 변수를 추가로 하나 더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 변수에 계속해서 이십팔의 배수를 덮어 씌우게 됩니다. 그리고 반복이 종료하기 직전에 마지막 숫자인 구백팔십으로 최종적으로 변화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죠. 그리고 반복이 끝난 후 넘버라는 변수를 통해서 마지막 그리고 가장 큰 이십팔의 배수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